최홍준 도전자, 권지후 도전자 나와주세요.
파이트!
몸무게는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.
몸무게 차이가 없는데 최홍준 도전자가 이제 근육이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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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안 넘어지네. 진행이 없으면 스탠딩입니다.
Stop! Standing. Standing, standing. 어, 파이트!
저 야수가
아, 야수, 야수 같다.
자, 움직이면서 바로 스탠딩입니다. 자, stop! Standing. Standing. 자, 파이트!
누가 이기니 지금?
어, 아직.
오.
야, 근데 이 권지후 선수는 얼굴 표정이 하나도 안 지쳐 있어.
자, stop! Standing.
어?
자, 스탑!
자, 무승부 되겠습니다. <laughs>
야, 이거 진짜 어렵다. 이거 정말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어?
정말.
자, 스탑. <laughs> 자, 저 다리, 다리 아프다 그러고 잠깐만요.
네.
아니, 연장전 할 건데 할 수 있냐고.
많이 아파가지고.
어, 지금 그만해? 지금 그만해?
앞으로 전진이 안 됩니다.
전진이 안 된다고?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이게 기권승, 기권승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.
네.
네.
아,
어, 부상에 의해서 권지후 도전자가 합격을 챙겨갑니다. 네. 야, 아니 근데 부상이 있는데 aggressive는 훨씬 있었어.
어.
이거는 참 칭찬할 만하다.
부르자.
아니, 너무
훌륭하죠.
네.
웃기다.
그래서 막상 나오니까 안 한다고 하기가.
자, 우리 도전자분들.